어때요? 좀 더 어려 보이나요?
안녕하세요. 전직 승무원 현직 교사 전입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진짜 잘 쓰는 제품들로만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이 제품들은 쓰기 너무 편해서 가져와 봤어요.
이니스프리 토너 크림을 사용하고 있는데 제가 이 제품 어떻게 알게 됐냐면 홍콩에 사는 가까운 친구가 있습니다. 한국을 방문하기도 했었고 근데 그때 이 제품 꼭 사가야 한다고 친구들이 이거 다 사와달라고 부탁을 했다고 해요. 이 제품이 홍콩에서는 되게 비싸게 팔린다고 해요. 실제로 저도 그렇고 그 사간 친구도 되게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
어때요?
입생로랑의 글로우 팩트 쿠션을 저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입생로랑 쿠션 중에서 BR20이 저한테는 가장 잘 맞더라고요.
급식 먹고 나서도 멀쩡해야 하니까.
제가 봄 웜 톤이고요. 노란기도 있고 또 여기 볼 주변에는 붉은기도 있는데 이런 것들을 잘 커버를 해주는 그런 제품이 너무 많이 바르면 이게 화장이 두꺼워져서 이제 커버가 잘 되는 만큼 가볍게 제 입술색이 좀 진해서 입술도 이렇게 팩트로 조진 커버해주는 편입니다. 짠! 어때요? 잘 커버됐죠? even하게 색도 들어갑니다. 이제 아이브로우 해줄 건데 머리색이 약간 컬러가 밝아가지고 제가 이 약간 붉은빛 도는 라이트 브라운 썼는데 제 지금 이제 머리가 검정색이 돼가지고 조금 눈썹이 튀는 것 같은 생각도 들긴 하는데 일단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클리오 킬브로우 오토 하드 브로우 펜슬. <laughs> 나 영어 교사인데 발음 왜 이렇지? 다음으로 아이오 슈퍼프루프 브러쉬 라이너 킬. 저는 끝부분을 내리는 편이에요. 왜냐면 눈이 약간 끝이 올라간 상이라. 어때요? 조금 더 세련돼졌죠? 다음으로 아이섀도우. 이 로라 메르시의 아이섀도우를 쓰고 있어요. 컬러는 진저 컬러고요. 이게 사실은 아이섀도우가 아니라 블러셔였어요. 컬러는 똑같거든요. 아이섀도우로도 쓰고 블러셔로도 쓰고 있답니다. 컬러 한번 보실래요? 오늘은 나스의 섹서필이라는 블러셔 컬러를 사용해보고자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 블러셔를 좀 잘 해줘야지 좀 어려 보이는 것 같아요. 또 너무 과하게 하면 이제 나이에 맞지 않게 <laughs> 너무 발랄해 보이니까 적당히. 이제 턱을 좀 쳐보겠습니다. 어때요? 완전 차이 나죠, 갑자기. 이쪽도 열심히 깎아주겠습니다. 눈 광대가 있는 편이라 광대 쪽까지. 그리고 여기 이마도, 제가 이마가 좀 넓은 편이라 여기 마스카라는 안 할 거고 그냥 눈만 좀 이렇게 눈썹만 찝어주려고. 여기다가 이제 피니셔로, 루나의 피니셔 팩트로 약간 제가 기름기가 잘 끼는 T존 라인 위주로 톡톡톡톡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망의 립스틱. 전 요즘 쓰는 립스틱은 맥의 허그미라는 제품 먼저 베이스를 깔아주고요.
이게 되게 촉촉하고 컬러가 봄웜에 어울리는 칙칙한 <laughs> 컬러인데 이거를 베이스를 깔아주고 이제 붉은기가 도는 컬러를 바르면 되게 매력적으로 살아납니다. 제가 그 다음 바르는 컬러는 입생로랑의 캔디 글레이즈 12번 제품인데요. 이것도 이제 웜 톤한테 잘 어울리는 어떤가요? 제 눈 밑에 어때요? 좀 더 어려 보이나요?
방학맞이 Get Ready With Me 찍어봤는데 생각보다 재밌네요. 똥손인 저도 했으니까 여러분은 훨씬 더 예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영상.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